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이번 종목은 요미요미님이 질문하신 제이엔케이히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래간만에 보는 종목이네요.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 없고요. 금요일날 이제 개인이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늘지 않으면서 일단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다. 근데 이제 거래량이 여기서 한번 터졌기 때문에, 한번 터졌으니까 계속 어느 정도 유지를 해줘야 상방향으로 치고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산 넘어 산이에요. 얘는 저항대가 좀 많습니다. 그럼 이제 일봉상으로 보면 요렇게 추세선을 그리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요거 이제 갖다가 이제 그대로 이렇게 얹으면 기본 추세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여기가 저항이죠. 여기를 강하게 넘어가지만 팔천 원을 한번 때리지 않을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분봉상으로 보시면 요거 날짜 쓰고 말씀드리면, 예, 현재 상태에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 요렇게 이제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요까지 올라가고 눌렸고 요렇게. 그러면 얼추 뭐 한 칠천백사십 원 정도 가서 얘가 요쯤 왔을 때 슈팅이 붙어버리면 이런 N자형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N자형. 그리고 눌렸을 때 요 고점이나 요 중심축 자리를 지켜줘야 돼요. 그러면서 다시 이 고점을 넘어가야 강한 놈, 강한 놈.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상승 추세선은 마지막 추세선은 요거예요. 그러니까 요 구간 이탈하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이 저점. 이탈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밀릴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 갭 언저리 구간이나 요, 요 정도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 육천백사십 원. 육천삼백오십 원이나 만약에 이탈하면, 이렇게 이탈해서 이 저점을 이탈했을 경우 여기나 여기서 양봉 뜨면 매수가 됩니다. 마디의 저가 손절 잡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